안녕하세요. 현장과 사진으로 좋은 조명당을 찾는 무한대명당입니다. 아, 오늘은 지도를 먼저 이제 산을 먼저 내놨는데요. 아, 왜 내놨나 하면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일반적으로 사찰을 지을 수 있는 어, 그런 곳이 대략적으로 봤을 때 아, 요 부분이나 요 부분이나 뭐 요쪽 부분 어, 요런 데다가 아, 사찰을 음, 지을 것이다. 꼭 어, 우리가 사찰에 댕겨보면 어, 길이 있는 맨 끝자락에 에, 대체적으로 사찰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쪽에 짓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아, 여기 있는 못은 그 옛날에 뭐 이 사찰을 건립할 때는 어, 못은 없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제 아, 근래에 들어서 어, 농사 짓고 한다고 어, 못을 만들었는데, 아, 요 못을 만든 현재의 풍수로 봤을 때는 아, 요게 요게 이제 모양이 좀 낫죠. 이쪽보다. 요는 뭐가 물개 같은 게 요렇게 위로 어, 보고 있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가는 곳, 그러고 이제 요게 풍수적으로 봤을 때 얘는 뒤에서 산세가 내려오는 게 요렇고, 요거는 뭐 그냥 요런데, 여기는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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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거의 요렇게 여기에 모이는 어, 그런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목까지 있으니까 어, 더 좋은 효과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여기입니다. 조금 지도를 크게 놓고 보면은 이 산세들이 어, 조금 다르죠. 여기랑 여기랑 기가 여기는 모이는 공간이고 요는 약간 좀 그렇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는 곳은 금곡사라는 어, 바로 이 사찰에 에, 갑니다. 금곡사는 어, 칠곡군 가산면 금화리에 뭐 있다. 육백삼십삼 년에 김얀이 이제 창건했다고 전해지나 아, 그 뭐 금곡사 사역은 아니다. 뭐 이렇게 되어 있네. 육백삼십삼 년이면 상당히 예, 옛날에 옛날인데요. 그러니까 다만 주변에 금곡사지로 전하는 절터가 있기 때문에 이 일대가 중요한 거는 이제 저는 뭐 풍수 쪽이니까 일대가 일찍이 예, 사찰이 자리하기에 아주 유익한 풍수지리 지리적인 요건을 갖춘 것으로 추정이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이제 도착을 하면은 이렇습니다. 어, 사찰은 상당히 예, 아담한 사찰인데요. 조용합니다. 조용하고 어, 햇살은 참 잘 듭니다.
그래서 이제 주차장이 상당히 이제 넓어요. 어, 차를 여러 대 댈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오는 길도 상당히 편합니다. 그 이제 여기에 딱 올라오면은 요 탑이 있고, 여기 보면 극락전이죠. 있고, 요 삼성각 있고, 볼 수 있는 건 여기다 하고, 요 옆에 쪽에는 요사채입니다. 요렇게 보입니다. 그 이제 맨 먼저, 어, 탑을 지내서 오면은 요 물을 몰 수 있는 공간이 딱 있습니다. 그래, 요 전체 터가 물을 몰 수 있는 이 전체 터가 상당히 기운이 좋습니다. 요 물의 기운도, 어, 상당히 좋고, 뒤에 여기 보면은, 어, 부처님이 한 분 뒤에 또 딱 계십니다. 그래서 가시면, 음, 요 부처님 기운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가시면 동전도 놓고, 어, 지폐는 놓으면 다 날아갑니다. 그러니까 동전 놓고 절도 한번 하고, 어, 물도, 어, 한 잔 드시고 그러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여분입니다. 뭐 어느 분이 이렇게 동전도 놔놓고 갔네요. 기운이 상당히 좋습니다. 금곡사에 대해서 이제 석조여래좌상 문화재입니다. 문화재인데 이제 이거를, 어, 석조여래좌상 숙종 때 했네요. 하고 뭐 가시면 쭉 읽어보시면 됩니다. 어디에 있나 하면 여기 있습니다. 여기 금곡사라고. 극락전에 왔는데요. 어, 앞에 극락전 기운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건 절터가 상당히 좋은 기운을 가지고 있는, 어, 그런 절터입니다. 그래서, 어, 기운이 상당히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근래에 뭐 새로, 어, 했나 보네요. 그 이제 안으로 돌았습니다. 돌아가지고 보면은, 어, 여기 부처님 기운이 상당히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옆에는 보면은, 어, 지장보살님이 여기 계시는데, 지장보살님도 기운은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신중단인데요. 여 끝에 여기 신중단인데 신중단도 기운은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시면은, 어, 절을, 어, 절에, 절을 하고 가시면 됩니다. 꼭 터가 엄청 좋고 기운도 좋습니다. 그래서, 어, 가시면 꼭 절하시고 기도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아, 조용하니까, 어, 구경하러 다니시는 분들은 뭐 금방 또 금방 가야 되고, 그래도 이제 기운을 터에, 예, 사찰의 기운을 듬뿍 받고 가시고 싶은 분들은 오셔서, 어, 이런 데 오셔서 기도하고 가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가 이제 이렇습니다. 사찰은 주로 보면은 이렇게 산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요게 예뻐야 됩니다. 요래하다 아마 이게 이렇게 툭 튀 나온다든가 이러면은 사찰을 잘 안 짓습니다. 물론 짓는 것도 있겠지만은 어, 맨맨한 어, 이렇게 앞에 딱 봤을 때 보, 내가 눈으로 보는 것이 마음적으로 부담이 가면 풍수지리적으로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앞에 안산이 깔끔해야지, 예, 마음도 편하고, 어, 푸근한 그런 마음이 듭니다. 삼성각입니다. 삼성각의, 예, 기운도 상당히 대단히 좋, 좋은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뭐 봐야 해봐야 뭐 극락전과 삼성각 여러 있는데, 아, 다 기운이 좋습니다. 여기는 이제 독성님, 칠성님, 산신님 뭐 여러, 여러 계시는데, 세 분 다 기운이 상당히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가시면 뭐 절하시면 많은 세 분이나 계시니까 많이 도와주실 것 같습니다. 요 옆에 보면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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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보면은 한 분이 계세요. 근데 왜 살짝 감춰져가 있는데, 에, 곧 나 뒤에 가서 보겠습니다. 그 여기 터는 상당히 좋다. 그래서 절하시고, 어, 기도하시면 세 분이 다 도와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요 분입니다. 아까 얘기했던, 어, 한쪽에 있는, 한쪽에 딱 계시는데 기운이 엄청 좋습니다. 좋은데 일부러 거기다 모셔놨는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좀 흔한 데다가 모셔놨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계시는데, 어, 잘 안 보여요. 얼핏 봐가지고는. 가시면 한번 보시고 절이라도 하시면, 음, 좋은 복을 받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칠곡에 있는 금곡사, 아담하고 조용한데 기운은 엄청 뛰어난 그런 금곡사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봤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